예, 대위님.
전 부대원, 대사관이 함락됐다. 해병대가 대사관 저택에 집결지를 설정하는 중이다.
SAS 프라이스 대위다. 그쪽으로 가고 있다.
알겠다, 대위. 해병대도 엄호하겠다.
카일, 이동한다.
알겠습니다.
하디르, 슬라만을 주시.
라저.
계획은?
저택 남쪽에서 해병대와 합류한다.
저택은 어딥니까?
가까워요. 길 건너면 금방이에요.
빨리 가자.
카일, 문 열어. 문 열어, 카일.
여기요, 하사님. 감사합니다.
이 카드에 우리 목숨이 달려있습니다.
이동한다. 제발 조심하라.
놈들이다.
제 뒤에 계십시오.
이동한다.
놈들이 나온다!
건너편 골목 이동! 에코 31 이동해도 좋다.
라저, 이동한다.
눈 크게 떠.
도망쳐. 여긴 위험해.
발각됐다.
이동한다. 서둘러!
저택이다.
카일, 카드키를 사용해.
SAS 브라보 6 진입한다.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늑대를 가둘 곳이 필요하다.
네, 적당한 방이 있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이거면 될 거다. 철저히 감시해.
데리러 오지. 난 떠날 거지만 곧 다시 보게 될 거요.
먼저 여기는 06. 당장 공중 지원이 필요하다.
안 된다, 제로식스. 헬기를 또 잃을 순 없다.
모든 해봐 캐릭터. 사방이 알카탈라잖아.
드론이 있긴 한데 연료가 부족해. 오래는 못 갈 거다.
알았으니 보내기나 해. 06 아웃. 알렉스, 하디르, 북쪽 옥상. 칼과 파라는 날 따라와.
라저.
라저.
대위님, 해병대가 대사관을 물샐 틈 없이 지키고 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놈들은 다른 방향으로 공격할 거야.
어떻게 알지?
그게 놈들의 전략이다.
파라 말이 맞다. 다들 옥상으로 이동해.
수상한 게 있으면 즉각 보고하라. 카일, 뒤에 상자에서 저격 소총을 찾아. 상자에서 저격 소총을 가지고 벌판을 주시해. 전방의 카페 확인해봐. 조준경으로 카페를 확대.
12시 방향 카페 건장한 체격의 남성 다수.
비무장이다. 벌판을 주시하라.
둘 더 있다.
알아?
정찰병이다.
이쪽을 본다. 좋지 않다.
추적해.
추적 중.
뭔가 확인한 것 같은데?
우측 둘 더 있다.
물러나는 것 같다. 이상하다.
신원미상 추가 확인. 이쪽을 살피고 있다.
전투원이군. 늑대를 찾는 거다.
이쪽으로 오고 있다.
진짜 사라졌다.
알렉스!
안 보인다.
잠깐, 발판 중앙 11시 확인해.
어디라고?
아니다, 착각했다.
경계를 풀지 마라.
대위님, 놈들이 보고 있습니다.
잡담 금지. 침묵을 유지하라.
알겠습니다. 놈들이 전등을 쏜다.
발포할까요?
아니, 전장이 너무 어둡다. 들판을 주시하라.
적을 볼 수 있게 조명탄을 쏴.
조명탄! 카일, 조명탄! 카일, 옥상의 박격포로 조명탄을 쏴.
조명탄!
벌판 건너편에 적 움직인다.
사격! 사격해!
공격!
목표 포착! 쪽에 총! 적이 너무 많다! 젠장! 머리 숙여!
벌판 중앙 알파 확인.
놈들이 접근한다.
진짜 다들 괜찮나?
조명탄 발사!
이런 미친!
마지막입니다, 대인님.
어떠냐 이 새끼들아! 쌤통이다 이 개새끼들!
끝이 아니야. 더 올 거다.
전탄 상황 보고하라.
부족합니다.
절반 정도입니다.
거의 없어.
한 발 한 발 신중히 쏘아라.
벌판 반대편 트럭 2대 10시 방향으로 움직인다.
알겠다.
이 새끼들 어디 갔지?
놈들이 움직인다. 죽여!
놈이 죽었다. 내려가.
쏘는 중이다.
동문이 뚫렸다. 재장전 해야 돼!
조명탄 발사!
대체 어디야?
전대원, 적의 움직임이 멈췄다. 클리어.
이 건물에서 보급하라.
계속 경계한다.
라저, 안쪽에서 보급한다. 카일. 나가지 말고 안전히 계십시오. 보급 끝났으면 이쪽으로 와.
라자.
브라보 6, 여기는 재규어 4-1. 준비 완료. 대기 중이다.
확인 4-1, 대기 중.
공중 지원은 어찌 됐습니까?
연료가 부족한 무인기 한 대.
라저.
현장에 드론이 도착했다. 목표를 지정해.
대위님, 늑대를 데리고 여길 떠나야 합니다.
안 된다. 우선 여길 사수하고 살아남는 게 먼저다.
그럼 늑대는?
어쩔 수 없다.
브라보, 당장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을 시작한다. 움직여!
카일, 옥상에 지원이 필요하다.
좋아, 파라. 야! 카일, 나가!
06, 여기는 재규어 4-1. 준비 끝났다.
카피 재규, 대기하라.
저기다!
휴식기를 사용해, 카일! 기지 해체해!
발사. 미사일 발사. 카피, 미사일 발사.
바로 그거야.
훌륭하다.
상황 종료.
다 올 거다.
동쪽이다.
벌판에 미확인 차량 발견. 민간인?
폭탄일지도.
이쪽으로 온다. 목표 재지정.
보였나, 카일?
06, 여기는 재규어 41. 동쪽에서 적 차량과 보병이 접근 중이다. 오버.
알겠다.
발사.
머리! 목표 포착! 빗나갔다.
미사일 발사.
명중이다, 카일.
발사.
들어버려. 못했다. 발견.
훌륭하다, 카일.
미사일 발사. 제대로다. 공격. 명중.
거리에 졌다.
이동한다.
발사.
방어선을 돌파했다. 명중이다, 카일.
훌륭하다.
엄호해. 확인.
제대로다.
엄호해줘.
여기는 재규어 41. 연료 부족으로 복귀한다.
라저 포원 지원에 감사한다.
무슨 뜻이지? 이제 우리 힘만으로 버텨야 돼.
집중해.
빌딩이 적이다.
엄호해!
조명탄을 발사했다.
저격수다! 저기다! 40m 전방!
조명탄 발사!
사상자가 늘고 있다! 장전해야 돼! 사찰! 엄호해!
조명탄 발사한다!
박격포다!
북동쪽 2층 건물.
여기선 안 돼!
박격포 처리해!
내가 맞지?
지원이 필요해!
카일, 하디르와 같이 가. 박격포 처리하고 와라.
여기서 엄호하겠다.
꼭 성공해!
빨리 서둘러, 카일!
예, 대위님! 예!
저기 박격포가 있다. 좌측!
어떻게 쳐?
안에 뭐가 있어. 빨리 문 열어, 카일. 벽 위로 올려줘. 내가 아래서 열게. 카일, 벽 위로 빨리. 이쪽으로.
제로6 목표 건물 도착. 진입한다.
라주, 사격을 취소하겠다.
위층 가자.
전대원, 여기는 브라보 26. 박격포 클리어.
저쪽으로 집결하라.
카일, 저택으로 복귀한다. 파라, 놈들이 더 몰려오고 있어.
벌판이다. 놈들이 저택을 돌파했다.
저택으로 돌아간다.
놈들이 침투했습니다. 알카탈라가 저택 안으로 들어간다. 저기 저택에서 쏘고 있다.
늑대를 확보해야 합니다.
당장 이동해. 늑대를 확보한다.
전대원 당장 저택으로 간다. 카일 대피실로 가라. 늑대 확인해. 카일 저택이다. 당장 대피실로 늑대에게 가. 전대원, 놈들이 늑대를 빼내기 전에 저택으로 돌아간다. 끝났어. 늑대 위치로 이동해.
안 들립니다.
클리어.
늑대는
늦었어.
벽을 뚫었군. 지기라. 놈들 짓입니다.
찾아야 돼.
하데르, 모든 장비 총동원해서 병력 집결시켜.
알겠어.
계획 있나 봐라.